일심양의 같은 경우에서는 그러니까 마음이 하나인데 뜻이 양쪽에 있다라는 이름에서 이제 유래가 된 거고요. 실질적으로 손은 안쪽으로 돌아가는 개념, 손은 이렇게 안으로 돌아가는 개념이 있고, 그 다음에 발은 이렇게 고관절은 바깥쪽으로 이렇게 도는 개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일심양의를 연습을 할 때는 이렇게 자세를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꼬리뼈를 살짝 감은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90도 정도로 만들어주시고, 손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교차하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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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몸의 척추, 이렇게 몸을 세워 있는 이 척추를 기준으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가는 힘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고관절은 바깥쪽으로 돌아갑니다. 고관절은 밖으로 돌아가고 손은 안쪽으로 돌아갈 거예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중심 오른쪽으로 잡아놔서 밸런스 확인하고 몸 세우고 손은 바깥쪽, 다리는 안쪽에 위치하고 크게 이렇게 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. 잘 되시면 약간 속력을 붙여도 괜찮겠죠. 반대쪽도 똑같습니다. 자, 이쪽에서 한번 해볼까요? 자, 처음에 몸 잡아놓고 중심 내리고 오른발 들고 그 다음에 손 들어서 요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가보시죠.